정읍 지역 한 유치원입니다. 이곳은 코로나십구 확산 소식이 알려지면서 등원하지 않는 아이들이 많아졌습니다. 유치원 휴원과 초등교 개학이 연기되면서 등원 학생들은 더 줄어들 전망입니다. 하지만 맞벌이를 해야 하는 학부모들은 휴원이 길어질 경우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곳이 없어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학부모들이 이제 맞벌이 하다 보면은 서로 아기를 맡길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어, 전체적으로 쉬는 것보다는 그냥 군데군데 가까운 좀 큰 유치원, 어린이집 이런 정도가 좀 오픈을 해서 좀 아이들 좀, 좀 돌보미 서비스라도 좀 더 확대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북 지역 유치원들은 휴원 조치가 이루어질 경우에도 대부분 긴급 돌봄 서비스는 실시할 계획입니다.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으니까 되게 많이 걱정을 하세요. 마음들은 저희 학부모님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근심 걱정은 많이 하지만 그래도 예, 현실은 그게 또 아니니까 걱정을 하면서 아이들을 맡기고 있거든요. 맡기면서 불안해하고. 어, 이게 빨리 국가적인 이런 부분들을 빨리 막아서 이게 좀 빨리 좋아졌으면.
각 지역 교육청은 교육부 방침에 따라 휴원과 개강 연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승환 전북도교육감은 무작정 휴원과 개강 연기만 권고하기보다는 유치원과 학교에서 안전수칙을 지키도록 교육하는 역할을 수행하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생활의 기본 수칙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손 씻는 것, 그리고 기침 예절 이런 것도 중요한데 가정과 지역사회와 학교를 나누고 볼 때 이걸 가장 체계적으로 교육해 줄 수 있는 데가 어디겠냐 하는 겁니다.
네. 네.
학교거든요.
네.
그러니까 역발상을 해보면 학교는 아이들이 모여, 모이면 불안한 곳이다. 그게 아니라 학교는 아이들이 모여도 안전한 곳이다. 이런 발상의 전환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치원과 초중고 개학 연기, 여기에 어린이집과 학원들까지 휴원하면서 학부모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